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국물이 뽀얗고 맛있는 황태 미역국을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일단은 미역을 준비해주세요. 맛연사는 자른 미역을 갖다가 찬물에 불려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른 미역은 자 물에 충분하게 담가갖고 찬물에서 이십 분 정도만 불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기를 꽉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물기를 꽉 짜준 불린 미역은 이백 그램 정도만 사용해서 자 황태 미역국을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 자, 맛있는 황태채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형마트나 재래시장을 가도 요즘 식자재 값이 너무 많이 비싸요. 그래도 자 명절 때 선물 받은 걸 오늘 맛연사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 그램 정도만 먹기 좋은 크기로 갖다가 가위로 갖다 자른 다음에 찬물에 담궈서 살짝 불린 다음에 물기를 짜고서 한번 볶아보도록 할게요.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짜잘하게 자르면 나중에 지저분하게 나오니까 한 오 센티미터에서 한 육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자른 황태채는 자 그냥 팬에다가 볶아버리면 금방 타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찬물에다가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만 좀 불려준 다음에 물기를 짜갖고 같이 볶아줄 겁니다. 자, 십 초 그 이상으로 담궈서 너무 오래 불려버리면 맛있는 맛이 빠져버리니까 꼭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만 담가주신 다음에 물기를 살포시 짜줘갖고 자, 건져주시면 되겠어요. 가스레인지에다가 시동을 걸어주세요. 자, 불은 중불이고요. 여기다가 참기름을 십이 그램, 자, 일반 밥수저로 두 수저 정도만 넣고, 자, 물기를 짜준 미역을 넣고 달달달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달달달 볶다 보면 참기름과 미역이 코팅이 돼갖고 부들부들해지면서 윤기가 살짝 올라올 때, 자, 이때 이제 황태까지 같이 넣고 같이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미역을 충분하게 볶아주셨으면요, 자, 물기를 짜준 황태를 넣고 같이 미역과 같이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미역과 황태를 요래요래 잘 볶아주시면서 언제까지 볶아주느냐, 자, 황태에 있던 물기가 수-, 수분이 증발을 하면서 살짝 말라가면서 이제 노릇노릇하게 이제 볶일 텐데요. 자, 이때 어느 정도 다 볶였다 싶으면 이제 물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황태가 노릇노릇 잘 볶였으면요, 여기다가 물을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점 오 리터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물을 넣고 자 바닥을 한번 잘 긁어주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간마늘을 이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 간을 맞춰주도록 할게요. 삼화 국간장이에요. 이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뚜껑을 닫고 자 강불에서 팔팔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끓어라 끓어라 맛있게 빨리 끓어라. 자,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하성정 아줌마표 자 까나리 액젓을 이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액젓까지 다 넣어주셨으면요, 불은 중약불로 맞춰주시고요. 타이머를 십 분 정도 맞춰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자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넘치면 안 되니까요, 중약불로 잘 맞춰갖고 잘 끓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타이머 십 분 이후에 자, 재차 다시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간을 한번 살짝 보세요. 내 입에 간이 맞나. 아마 좀 심심하실 거예요. 자, 이때 왕소금 천일염을 삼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 기준으로 삼 그램 넣어줬으니까요. 나는 이 상태보다 좀 더 짜게, 조금 간을 좀 세게 드시고 싶다 하신 분들은 간을 더 추가하지 마시고요. 그냥 조금만 더, 어, 우려서 끓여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자, 그대로 영상 참고하셔서 맛있게 황태 미역국을 끓여, 끓여서 드셨으면 합니다.
Very good. 딱 좋아요. 음. 자, 간을 다 한 다음에 한 소금 팍 끓여주신 다음에 불을 끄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국물 맛이 잘 우러난 한번 깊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 아, Wow, very good. 딱 좋아요. 꼭 해서 드셔보십시오. 시원합니다.